관람석 이외에 높은 곳에 오르거나 물건 등을 밟고 올라서지 않도록.
반갑습니다. 충청북도지사 김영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보은대추축제 개최를 백육십사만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보은 대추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함께 뜻을 모으고 혼신의 노력을 다해주신 최병욱 보은축제 추진위원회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보은대추축제가 십여 년 동안 전국 제일의 명품축제로 자리매김한 것은 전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 그리고 보은의 민과 관 모두가 협력해 만들어가는 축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관광객 여러분과 각 기관 단체장님, 그리고 모든 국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밤 이곳에 이분들로 인해 열기가 너무나 뜨겁습니다. 오전부터 멀리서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보은군의 대추축제 마음껏 즐기시고 머무는 동안 좋은 추억 많이 간직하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and maybe you've heard of two important companies in Glendale. One is DreamWorks, and the other is Disney.
예, 뭐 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디즈니 회사하고 또 드림웍스라는 어, 영화 회사가 있습니다. 그 두 회사가 저희 글렌데일시 안에 있습니다.
And because of our close relationship with Korea and our Korean population, we have been actively recognizing the dark history of the Korean comfort women since twenty twelve.
예, 저희 글렌데일시에서는 특별히 이천십이 년에서부터 어, 이 어, 위안부 어, 이슈를 다루고 있고 또 그 전쟁 어, 그때 당시에 이 차 세계대전 때 어, 진짜 그 혹독한 그 어, 저기 위안부 그런 역사를 어, 저희 글렌, 글렌데일시에서 어, 매년 기념하고 있습니다.